짧고 무서운이야기.
우리 외할머니는 2009년 제가 중학교 2학년 올라갈 때쯤 돌아가셨습니다. 나이는 조금 많으셨어도 건강하셨던 외할머니. 외할머니가 돌아가신 이유는 어이없게도 노인정에서 받은 김밥이었습니다. 왜인진 모르겠지만 당시 노인정에서 나눠줬던 김밥에 쥐약이 넣어져 있었고 그 때문에 저희 할머니를 포함한 총 10명의 노인분들이 돌아가셨습니다. 당대로서는 뉴스에 실릴 정도로까지 큰 사건이었고 무엇보다 갑작스러운 사고였기 때문에 저희 가족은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죠. 하지만 더 충격적인 일들은 이후에 벌어졌습니다. 저희 집안은 평소에 꿈에 굉장히 민감한데 셋째 이모께서 주무시다가 어떤 꿈을 꾸셨습니다. 꿈에선 돌아가신 외할머니가 나오셔서 남매들을 다 모아놓고 김밥 4줄을 주셨다고 합니다. 꿈속에서 이걸 먹은 사람은 둘째 이모와 이모부, 막내 삼촌, 그리고 우리 어머니. 받은 게 하필 김밥이라는 게 괜스레 불길했지만 돌아가시기 전까지 할머니와 화목했고 꿈속 분위기도 살벌하지 않았기에 저희는 이 꿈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넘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음날 무언가 하나둘씩 일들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꿈속에서 가장 먼저 김밥을 받았던 둘째 이모와 이모부가 아무 이유 없이 돌연사하셨습니다. 할머니와 마찬가지로 워낙 건강하셨던 분이기도 하고 오히려 건강검진 할 때마다 너무 건강해서 이분들은 무조건 장수할 것이라고 의사들이 이모와 말했던 부부였는데 두 분 모두 그날 밤 방에서 아무 이유 없이 시체로 발견된 것입니다. 타살이라기엔 상처도 하나 없었고 자살이라기엔 유서도 흔적도 없었던 죽음. 그렇게 이모와 이모부는 아무도 모르게 갑자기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몇 개월 후 막내 외삼촌이 교통사고를 당하셨습니다. 교통사고 치고는 가벼운 부상 정도로만 끝난 아주 작은 사고였죠. 죽을 정도의 큰 사고는 절대 아니었습니다. 사고 당시에도 막내 외삼촌은 팔 기부스만 했을 뿐 팔팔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날 밤 막내 외삼촌 역시 무슨 이유인지 모르게 시체로 발견되었습니다. 몇 개월 전 이모 때와 같은 돌연사. 가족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이제 남은 사람은 저희 어머니뿐이었으니까요. 형제들의 죽음에 겁에 질린 어머니는 결국 무속인을 불러 굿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밤마다 자신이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어머니는 날로 초췌해져만 갔죠. 생전에 외할머니를 좋아했던 마음은 어느새 증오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매일 외할머니한테 기도했죠. 제발 어머니 좀 살려달라고, 제발 데려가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10년이 지난 지금 다행히도 어머니는 아직까지 건강하십니다. 어떻게 꿈속에서 김밥을 먹은 4명 중 왜 어머니만 혼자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굿 때문인지 아니면 생전 외할머니가 가장 이뻐하시던 제가 매일 기도를 했기 때문인지 이유야 어찌되었건 10년 전 그날 이후로 전 아직까지도 김밥을 볼 때마다 외할머니가 떠올라 김밥을 잘 먹지 않습니다.